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탄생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바로 앞에는 세례 요한의 출생 예고가 소개됩니다. 예수님과 세례 요한의 탄생 예고에는 유사점이 있는데요. 가브리엘이라는 천사가 개입합니다. 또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와 마리아라 이름하는 한 여인이 예기치 못한 천사 개입에 매우 크게 놀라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태어날 아기들이 하나님의 계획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반면에 매우 큰 차이도 있는데요. 그것은 세례 요한은 혈육을 통해서 잉태되지만 예수님은 성령의 역사에 의해 처녀 마리아의 자궁에 착상된다는 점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을 보면 엘리사벳이 요한을 임신한 지 여섯 달이 된 시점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에 사는 마리아의 집을 방문합니다. 천사가 마리아를 보자마자 한 인사는 카이레, 기뻐하라입니다. 우리 성경에는 평안할지어다 이렇게 되어 있죠. 기뻐하라 이렇게 인사를 건넵니다. 그런데 여기서 기뻐하라, 이 명령형 동사인데요. 헬라어 문법에서, 문법에서는 이 명령형 동사가 그냥 일회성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지속적이고 반복적이고 계속적인 형태로 이 단어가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기뻐하라는 천사의 촉구는 이제 마리아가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계속적으로 기뻐해야 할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그 근거가 무엇입니까? 은혜를 받은 자여. 마리아는 은혜를 받은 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주께서 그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이십팔 절에 보십시오. 은혜를 받은 자여 기뻐하라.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지만 뜬금없는 천사의 인사에 마리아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이십구 절입니다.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이런 일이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마리아의 반응은 매우 놀람, 이해할 수 없음입니다. 내가 은혜를 받은 자라고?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고? 천사의 이 갑작스런 말에 마리아는 두 눈을 동그랗게 뜨고 할 말을 잃은 채 무언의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가브리엘은 마리아의 표정에 담긴 무언의 질문을 충분히 이해한 듯 그녀, 그녀를 안심시키며 다시 한번 말합니다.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느니라. 여러분, 처녀가 임신하고 출산하는 게 은혜입니까? 더구나 마리아는 요셉과 약혼한 관계입니다. 유대 사회에서 결혼을 앞둔 처녀가 임신한다는 것은 빅뉴스감입니다. 갈릴리 나사렛 일보 일면에 대문짝만하게 날 스캔들입니다. 은혜도 기뻐할 일도 아니죠. 마리아에게 이런 소식은 이생망입니다. 우리 어르신들 이생망 뭔지 아십니까? 우리 젊은 사람들은 아는데 이생망, 이번 생에는 망했어. 젊은이들이 이생망 그래요. 이번 생에는 망했대요. 처녀가 임신하고 아이를 낳는 게 그 당시 유대사회에서는 이생망이에요. 돌로 맞아, 맞아 죽을 일이에요. 그런데 이어지는 천사의 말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천사의 말은 모두 구약 성경의 언어입니다. 자, 삼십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삼십일 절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보라, 내가, 내가 누굽니까? 처녀 마리아입니다. 보라, 처녀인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 표현은 예언자 이사야의 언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표현이 예언자의 언어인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주목해야 할 점은 예언자의 이 말이 어떤 상황에서 나온 언어인지를 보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예언자 이사야는 처녀가 아이를 낳는 것이 징조라고 합니다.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바로 처녀가 아이를 낳는 것이 징조라고 하죠. 왜 이런 징조가 있는 것일까요? 이사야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 이 징조를 대체 어떤 상황에서 예고한 것일까요? 이사야가 이 예언을 할 당시 남왕국 유다에는 아하스라 이름하는 왕이 통치하고 있었습니다. 아하스 하면 뭐가 떠오르십니까? 히스기야의 아버지죠.
엄청 엄청 불신앙의 왕이었습니다. 엄청나게 악한 왕이었죠. 인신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고 하나님의 계명을 우습게 여긴 그런 아주 악한 왕이 바로 아하스입니다. 그런데 당시 아람과 에브라임이 동맹을 맺고 아하스의 통치 영역인 유다 예루살렘을 삼 년간 포위합니다. 지도를 보시면 위쪽에 보시면 북이스라엘 베가 이렇게 나와 있고 아람 르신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제가 아람과 에브라임이라고 했죠. 에브라임은 바로 저 북이스라엘을 가리키는 거예요. 에브라임이 바로 북이스라엘을 대표했거든요. 그런데 이 아람, 아람 왕 르신과 북이스라엘 베가와, 베가가 동맹을 맺고 아하스가 있는 저 남유다를 쳐들어와서 삼 년간 그 땅을 포위하고 에워쌉니다. 하지만 이 두 동맹국들은 남유다를 능히 치지 못해요. 그런데도 아하스 왕과 그 땅의 백성들이 믿음 없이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이사야는 그들의 믿음 없음을 이사야서 칠 장 이 절에서 이같이 표현했는데요. 우리 화면을 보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였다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같이 흔들렸더라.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아하스와 그 땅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같이 흔들렸도다. 기가 막힌 표현이죠. 예언자들은요, 시인입니다. 그들의 이 언어는 이게 보통이 아니에요. 왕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같이 흔들렸더라. 불신앙의 깊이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아하스와 그 땅의 백성들이 두려움에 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왕으로서 아하스는 이 고립부터, 고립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저 북쪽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셋, 저 북쪽 앗수르 제국의 디글랏 빌레셋 삼 세, 그에게 도움을 받으려고 합니다. 그러자 이사야가 왕을 설득하려고 합니다. 왕이시여, 왕은 이 명예로운 고립을 유지하면서 하나님의 개입을 기다리십시오. 왕은 이 명예로운 고립을 유지하면서, 여러분, 고립이, 고립되어 있는 게, 포위당해 있는 게 명예로운 것입니까?
수치스러운 거죠. 그런데 왜 이사야는 왕에게 이 명예로운 고립을 유지하라는 겁니까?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저 디글랏 빌레셀 제국의 힘을 의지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곧 하나님께서 개입하실 테니까 너는 이 고립을 유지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기 때문에 그 고립이 명예로운 겁니다. 하지만 아하스는 이사야의 권면을 무시하고 디글랏 빌레셀 삼 세에게 종주 봉신조약을 요청하려고 합니다. 종주 봉신조약. 종주 봉신조약이 뭡니까? 나는 대왕의 아들입니다. 나는 대왕의 종입니다. 이렇게 아하스는 디글랏 빌레셀의 군사력에 의존해서 아람과 에브라임의 세력을 꺾으려고 하니까 이사야는 이 두 동맹국의 왕 르신과 베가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라고 합니다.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여기 계신 분들은 대부분 부지깽이를 써보셨죠? 젊은 사람들은 안 써봤겠지만, 아, 저는 아주 깡촌에 살아가지고 군불 떼고 이렇게 초등학교 오 학년 때까지 살아가지고 잘 압니다. 저는 소죽도 끓여봤고 군불도 엄청 많이 떼봤습니다. 부지깽이를 왜 사용합니까? 이 장작더미가 이렇게 꽉 눌려 있으면 불길이 잘 통과를 안 하잖아요. 그러면 이 부지깽이를 가지고 좀 공간을 확보해주면 또 바람과 불길이 그쪽으로 통과하면서 불이 더 활활 잘 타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부지깽이에 뭐가 붙게 됩니까? 같이 불이 붙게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부지깽이에 안 집어넣죠? 다음에 또 사용하기 위해서 흙에다가 비벼가지고 딱 올리면 어떻게 됩니까? 이 부지깽이에서 연기가 나요. 이사야는 아하스와 그의 백성이 두려워하는 이스라엘 왕 베가와 아람 왕 르신이 바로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와 같다는 겁니다. 이제 곧 소멸되어 사라질 수밖에 없는 그런 힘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앗수르 왕에게 원군을 요청하지 말고 하나님의 개입을 기다리면서 명예로운 고립을 유지하라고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예언자의 말에도 아하스와 그 땅의 백성의 두려움은 조금도 경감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두려움에 사로잡힌 왕과 그 백성의 마음을 진정시키기 위해서 한 징조를 보여주시겠다고 하십니다. 그 징조가 바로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 이 징조입니다.
그리고 이사야서 칠 장 십육 절에 보면 이 처녀가 낳은 아들이 선악을 알기도 전에 아브람과 아, 아람과 에브라임이 황폐하게 될 것이라고 예고합니다. 그래서 천사 가브리엘의 말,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라는 이 구약의 언어는 이제 마리아에게 일어나는 이러한 놀라운 일들이 이스라엘의 속량이 가까웠다는 징조라는 것을 함의하고 있는 겁니다. 천사는 계속해서 구약의 언어로 말합니다. 삼십이 절, 삼십삼 절입니다. 삼십이 절, 삼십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자, 천사의 이 말은 구약 성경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를 재구성한 겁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에는 그 유명한 다윗 언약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유명한 다윗 언약. 다윗 언약은 하나님께서 다윗 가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실 거라는 약속입니다. 그런데 주전 오백팔십칠 년에 유다가 바빌로니아에 의해서 멸망하고 이제 페르시아를 거쳐서 헬라, 로마의 지배 통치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은 나라를 잃고 사백 년 이상 제국의 손아귀에서 암흑의 시기를 지내왔습니다. 사백 년 이상을 제국에 에워싸여서 고립된 삶을 살아왔습니다. 이 제국들의 폭력적인 지배 아래에서 수백 년간 다윗 가문의 왕위는 끊겨졌고 하나님의 약속은 폐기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천사는 마리아에게서 태어나는 이 아들 예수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 즉 하나님의 아들로서 다윗 가문의 왕위를 이어갈 후손이며 이제 그 왕위가 어떤 세력으로부터도 폐위되지 않는, 그리고 영원히 견고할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천사는 지금 결혼을 앞둔 처녀에게 엄청난 어마어마한 말을 쏟아내고 있는 겁니다. 요컨대 천사의 말은 마리아에게서 태어날 아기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메시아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처녀 마리아가 압제와 고통 가운데 이스라엘이 그 오랜 시간 학수고대하던 하나님의 메시아를 잉태하고 출산할 거라는 것 말이죠. 천사의 이 놀라운 말에 마리아가 묻습니다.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합니다. 그러자 천사가 대답합니다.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이런 일이 어떻게 가능하다고요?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 두 개는 똑같은 말입니다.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이 내용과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동어 반복입니다. 이걸 반복하면서 강조하는 겁니다. 어떤 일이 이렇게 가능하다고요? 어떻게 이 일이 가능하다고요? 성령이 임하고 지극히 크신 이의 능력이 임할 때 이게 가능하다는 겁니다. 가브리엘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는 하나님의 능력이신 성령으로 잉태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능력이 이미 육 개월 전 마리아의 친척 엘리사벳에게도 있었다고 말해줍니다. 엘리사벳은 육 개월 전 이미 세례 요한을 임신했습니다. 그녀는 사실 남편과 더불어 나이가 많아서 불임 상태에 있었어요. 그런 그녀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메시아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요한을 잉태한 겁니다. 물론 세례 요한은 혈육을 통해 잉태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이 불임 상태에 있던 엘리사벳과 사가랴의 생식 기능을 활성화시켜서 그들의 혈육을 통해 요한을 잉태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가브리엘은 자기가 전하는 그 말의 출처를 분명히 합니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천사는 그동안 자기가 한 말이 모두 하나님의 말씀이며 이 모든 말씀은 불가능이 없다고 마침표를 딱 하고 찍습니다. 갑작스레 너무나 엄청난 말을 들은 마리아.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어마어마한 말을 들었습니다. 마리아의 반응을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팔 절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주의 여종이오니. 여러분, 이 표현이 너무너무 감동적인 고백이에요. 저는 마리아의 이 말에서 주님을 위해 자신의 삶을 바친 그 사람들의 헌신이 주마등처럼 스쳐갔습니다. 여러분, 주의 여종이란 말, 우리 신앙의 배경에서 언제 듣게 됩니까? 목사가 여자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종종 언급됩니다. 권사님들을 위해서, 집사님들을 위해서 주의 여종을 축복해 주시고, 주의 여종을 강건하게 하시고, 주의 여종을 지혜롭게 하시고 할 때 이 단어가 언급되죠. 그런데 그러한 상황에서 주의 여종이라는 말은 그래도 고상한 표현이에요. 나 듣기 불쾌하고 그렇지 않잖아요? 하지만 마리아가 주의 여종이오니 라고 했을 때 이 고백의 더 정확한 의미는, 본래 쓰인 헬라말의 그 의미는 주의 계집종이오니 라는 표현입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라는 좀 완곡한 표현을 썼어요, 우리말 성경에는. 근데 본래는 주의 계집종이오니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주인의 말에 거절할 권리가 없는 계집종에 불과합니다. 이런 의미입니다. 즉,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여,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니 나를 통하여 주의 모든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나이다. 이 일을 통하여 처녀인 내가 스캔들에 휩싸이더라도, 이 일 때문에 내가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할지라도, 이 사건으로 인해 이번 생은 내가 폭삭 망하더라도 나는 아무것도 아니오니, 나는 주의 계집종이오니 나를 통하여 주의 모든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나이다. 엄청난 고백입니다. 마리아의 이 고백은 예수께서 그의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가 나를 따라오려면 이렇게 해야 해 하신 그 말씀을 떠올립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마리아는 후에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에 하실 그 말씀을 이미 살아왔던 사람이에요. 마리아는 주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도록 철저한 자기 부정과 그로 인해 예상되는 십자가를 기꺼이 달게 지겠다고 합니다. 즉 마리아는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함으로 자신이 부서지고 쓰러질지라도 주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바랬습니다. 이러한 자기 부정과 자기 십자가를 적극 수용하는 마리아의 자궁에 지극히 크신 이의 능력 성령의 부어짐으로 이스라엘을 속량하실 이스라엘의 구원과 소망이 착상됩니다. 그리고 그녀에게서 다윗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실 하나님의 아들이 탄생하게 됩니다. 마리아, 그녀는 어둠의 땅에 소망이 될 하나님의 메시아를 잉태하고 출산한 축복의 통로입니다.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마리아를 새롭게 봤습니다. 아, 내가 마리아를 너무 모르고 있었구나. 너무 드문드문 봤구나. 정말 대단한 인물이구나. 그녀는 평소 하나님의 메시아가 오실 길을 준비한 인물이구나. 하나님께서 그녀의 자궁을 선택하신 이유를 비로소 깨닫게 되었습니다. 마리아는 천사가 전하는 구약의 언어를 들을 귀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녀가 평소에 얼마나 신실한 여인이었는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녀가 그 어둠의 땅에서 사백 년 이상 제국의 압제 아래서 숨도 못 쉬며 살아가던 그 땅에서 그녀는 예언자들이 선포한 약속의 말씀을 꽉 붙잡고 이스라엘을 속량할 메시아를, 이스라엘의 밝은 미래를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준비된 한 여인에게 하나님의 엄청난 메시지가 떨어질 때 즉각 자기 부정과 자기 십자가를 지는 반응이 나왔던 겁니다. 그냥 이루어진 게 아니에요. 우연이 아닙니다. 오래전 한 방송사에서 풀빵을 굽는 엄마의 이야기를 다큐멘터리로 만들어서 방송을 했습니다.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이 이야기는 후에 풀빵 엄마라는 제목의 책으로 소개되기도 했고 해외의 유수한 방송상을 한국 최초로 받기까지 했습니다.
무엇이 이 엄마의 이야기를 이토록 사람들로 하여금 기억하게 했을까? 그것은 바로 엄마의 용기입니다. 서른일곱 살의 엄마가 위암으로 투병을 시작했습니다. 그 어렵다는 항암 치료를 일 년 넘게 받아왔습니다. 이 한부모 가정에서 자라는 일곱 살 딸은 한 살 아래 남동생을 돌보며 엄마의 퇴원을 위해서 또 엄마가 아프지 않기를 바라면서 잠자기 전 기도합니다. 생계를 위해 투병을 하면서도 풀빵을 굽던 이 엄마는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아이들의 미래를 봤습니다. 엄마의 마음속에는 아이들은 이미 초등학교도 졸업했고 중학교도 졸업했습니다. 내일이 크리스마스인데도 그 전날까지 풀빵을 굽습니다. 엄마는 아이들이 빨리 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하이힐도 신겨주고 예쁜 옷도 입혀주고 싶습니다. 이런 아이들의 미래를, 미래를 꿈꾸고 미래를 주목할 때 엄마는 더 이상 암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항암 치료를 두려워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엄마는 아이들의 밝은 미래를 꿈꾸며 부서지고 쓰러지다가 결국 두 아이를 남기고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무엇이 그 연약한 엄마로 하여금 이런 용기를 가능하게 했을까요? 엄마가 그 엄청난 고통 가운데 주목한 것은 아이들의 미래였습니다. 엄마는 자신의 끔찍한 현실보다도 아이들의 미래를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의 밝은 미래를 위해서라면 항암으로 인해 바짝 마른 자기 몸마저도 그 아이들의 미래를 위한 마지막 땔감으로 기꺼이 불태웠던 것입니다. 천사의 말을 들은 마리아. 마리아는 자신의 자궁을 통과하게 될 생명에게서 이스라엘의 밝은 미래를 보았습니다. 처녀의 몸으로 잉태하고 해산할 그 생명에게서 억압과 고통 가운데서 그 백성을 속량할 이스라엘의 구원과 소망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자신의 처녀 잉태를 통해 겪게 될 그 어떠한 수모도 달게 받을 각오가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주여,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니 나를 통하여 주의 모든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나이다. 이 일을 통하여 처녀인 내가 스캔들에 휩싸이더라도, 이 일 때문에 내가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할지라도, 이 사건으로 인해 내가 모든 것을 잃을지라도 나는 아무것도 아니오니, 나는 주의 계집종이오니 나를 통하여 오직 주의 모든 말씀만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나이다.
여러분, 교회는 복음을 잉태하고 복음을 출산하는 마리아의 자궁과도 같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교회에 지극히 크신 이의 능력, 성령을 부어주셔서 복음을 잉태하고 출산하여 이 땅에 소망의 빛을 비출까요? 마리아처럼 약속의 말씀을 꽉 붙잡고 소망 가운데 오실 메시아를 깨어 기다리는 교회입니다. 그리고 예기치 못한 순간에 주께서 말씀하실 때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를 통하여 오직 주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나이다. 즉각적인 자기 부정과 자기 십자가를 지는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이 계획하신 밝은 미래를 주목하지 않고 현실을 주목하고 현실 문제에 매몰된 교회, 그런 성도는 결코 복음을 잉태할 수도 출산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 가브리엘은 오늘 이곳에 와서 우리에게 인사를 건넵니다. 카이레 기뻐하라. 천사는 이 땅의 교회와 우리 지좌교회가 기뻐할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교회는 은혜를 받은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은혜요? 하나님의 메시아를 잉태하고 출산하여 이 땅에 소망의 빛을 비추는 은혜입니다. 엄청난 은혜이지요. 그런데 이 은혜가 어떻게 가능합니까? 성령이 교회에 임하고 지극히 크신 이의 능력이 우리를 덮을 때 일이 가능합니다. 그렇기에 믿음의 눈을 들어 우리를 통해 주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밝은 미래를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우리를 그 밝은 미래인 하나님의 메시아를 잉태하고 출산하는 엄청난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응답하십시오. 이제 이 엄청난 은혜 앞에 우리가 우리의 응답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응답하시겠습니까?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를 통하여 오직 주님의 말씀만 이루어지기를 바라나이다.